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prophetic artist로 활동하고 있는 그림언니 인생 토크의 자넷 현입니다. 그림언니 인생 토크에서는요, 그림을 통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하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사실 사회성이 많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아, 거의는 아니지만 별로 없고, 또 좀 고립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특별하게 틀린 말 같지는 않은데요. 어, 이런 제가 그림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났고, 또 그림을 통해서 그분들의 그 인생 스토리들을 들을 수가 있었고요. 또 그림을 통해서 그분들한테 제 그림이 어떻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를 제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그림은 바로 유다의 사자입니다. 옆에 보이시죠? 네, 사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많은 분들이 사자를 생각하면 라이온킹 아니면 나니아 연대기 이렇게 많이 떠오르시는데요. 어, 나니아 연대기를 쓰신 그 씨에스 루이스, 그분의 책에서 사자가 나오죠. 그리고 어느 신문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그 신문 기자가 아예 씨에스 루이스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봐요. 어, 책에 나오는 사자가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냐? 거기에 씨에스 루이스는 yes라고 대답을 합니다. 네, 이 사자는, 유다의 사자는 바로, 어, 메시아 예수님을 뜻합니다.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서 이 그림을 그렸을 때를 같이 나누고 싶어요. 이 그림은 제가 이천팔 년도에 그림을 그렸는데요. 어, 이천팔 년도, 이천칠 년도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어, 그때 그 서브프라임 몰게지 사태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미국에서도 그 당시에 집을 잃은 분들이 참 많이 있고요. 집도, 어, 잃어버리고 또 직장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되니까 또 가정이 깨지기도 하고, 가정이 깨지니까 오갈 데 없는 아이들도 생기고, 이 사회에 많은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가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제 그쯤입니다. 그 당시에 제가, 어, 노스 헐리우드에 있는 스튜디오 시티라는 곳에 샨볼츠 목사님 밑에서 그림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들이 그 당시 이제 처음 시작 단계라서 어떤 카페를 빌려가지고 이, 어, 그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 당시 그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엄청 이렇게 크리에이티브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또 스튜디오 시티가 이 헐리우드 근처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쉽게 말하면은 이 연예인 지망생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그림 사역을 하고 있었을 때 주님께서 이 사자를 그리라는 그런 감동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 좀 쉽지가 않았어요. 어느 순간, 어느 서비스에서, 어, 그 마음으로 오는 아주 깊은 감동을 받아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한 사십 분 정도가 걸린 것 같고요. 이 사이즈는 삼십 인치 by 사십 인치니까 센티미터로 계산하면 한 칠십육에 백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사이즈도 사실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네, 근데 이 그림을 그렸을 때 우선 가장 놀란 건 사실 저였어요. 어, 내가 어떻게 이런 사자의 이런 포효하는 그런 이 장면을 그릴 수가 있었을까? 어, 그런 마음, 또 이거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또 용기와 격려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분들한테는 큰 아주, 어, 힘이 됐습니다. 제가 이 그림을 그렸을 때 주님께서 제게 주신 메시지는 주님 나라의 정의를 이 땅에 선포하라. 그리고 회복과 치유와 또한, 어, 축복을 다시 선포한다. 이런 거였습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힘든 일을 겪고 있었고, 어, 이 그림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사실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어요. 사실 또, 어, 한국적인 정서에서는 뭐 유다의 사자를 통해서 힘과 용기를 얻는다고 좀 이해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또 미국은 조금 정서가 틀립니다. 꿈속에서 유다의 사자가 나타났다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또 꿈속에서 제 그림의, 어, 그림을 봤다는 분들, 또 이 그림을 통해서 뭐 마음속에 어떤 우울증이라든지 그런 depression이라든지 그런 거에서, 어, 치유가 됐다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사실, 어, 믿기 힘들 정도로 많은 일들이 이 그림을 통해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림을 그렸지만 그림을 통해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저도 어머 정말 그런 일이 있었어? 와 정말 신기하다. 이렇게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어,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어, 이 그림 속에 보면은, 어, 밑에 이렇게 산들이 보이죠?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보이죠? 네. 어, 이 산들은 저희 인생에 넘어야 되는 어떤, 어, 장애물이라기보다도 뭐 목표라든지 해야 할 일들, 이제 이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의 사역과 꿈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들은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건너야 될 강이 있다고 하죠. 네, 이런 것들을 저는 이 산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또 보면은 이렇게 이 비눗방울 같은 이런 버블들이 보이죠? 어, 이 버블들은 성령의 임재와 천사를 상징합니다. 이거를 뭐 어떻게 알고 그런, 그렸냐, 이제 이런 분들도 사실 계시는데, 뭐 이거는 알고 모르고의 그런 문제는 아니고요. 그냥 이 그림을 그릴 때 그렇게 느껴서 그냥 그렸습니다. 하지만 또 재밌는 거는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이 버블이 찍힌 사진들을 또 가, 저한테 들고 오세요. 근데 그 사진들이 보통 어, 컨퍼런스라든지 집회라든지 어떤 기도의 장면이라든지 어, 그 당시에 이제 사진을 찍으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이런 비누 거품 같은 것들이 막 찍혀 나와요. 근데 이게 한두 번의 사진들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버블에 관련돼서 생각나는 제가 잊지 못할 이야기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어, 콜로라도 집회에 갔을 텐데요. 정말 아름답게 생기신 어떤 중년의 백인 여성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평소 때도 제 그림을 많이 사랑해 주신 이제 그런 분이었는데요. 그분이 제게 와서 아주 조용히 물어봅니다. 자넷, 네 그림에는 이런 어, 버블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을 의미하고 있니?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설명을 해드렸어요. 네, 어, 천사와 성령의 임재를 뜻합니다 하고요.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막 펑펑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갑자기 좀 당황스럽고 하지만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분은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아들이 이십 대 초 정도 되는 아주 젊은 나이에 어, 갑작스럽게 어떤 사건과 연루가 돼가지고 죽고 맙니다. 갑작스러운 사고가 터진 거죠. 그래서 경찰이 조사에 나서고 어, investigation을 하는 그 할 때 사진을 찍잖아요. 그래서 그 사건 현장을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었나 봅니다. 그리고 그 사진 중에 한두 장을 이분한테 건네줬는지 아니면 보여줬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요. 이분이 제게 보여주신 그 사진에는 어, 수없이 많은 버블들이 찍혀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바로 사건 현장의 사진이었죠. 그분은 그것을 제게 보여주시면서 펑펑 우셨던 겁니다. 저는 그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 당신의 아들이 그 어린 나이에 왜 그런 일을 당해야 됐는지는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당신 아들의 그 마지막 순간을 지킨 거는 천사와 성령님이었고 또 아들의 영혼을 가, 어, 같이, 영혼과 같이 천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사건 현장에 찍혀있는 이 사진 속의 버블들이 그것을 어, 말해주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은 너무나 많은 위로를 받으셨어요. 그러고 그 후에도 제가 이제 그곳을 갈 때마다 한 번씩 뵙는데 더 훨씬 활기찬 생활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 많은 레이어가 깔려 있어요. 정말 layer after layer, 수많은 겹겹이 많은 레이어가 깔려 있는데요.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의 어제, 오늘, 내일, 이게 다 우리 인생의 레이어가 아닐까요? 어, 하나님은 우리를 다 독특한 마스터피스, 걸작으로 만드셨죠. 그리고 그 걸작을 완성하는 거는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이미 그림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 어, 그 결론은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를 거기까지 가는 게 우리의 몫인 거죠. 우리의 어제, 오늘, 내일의 그 발자취들이 다 붓터치가 되고 레이어가 돼가지고 우리들의 그림을 완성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또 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그림언니 인생 토크에서는 또 다음 이 시간 새로운 그림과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